세계 군사력 순위. 당신은 과연 어떤 나라가 1위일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미국, 중국, 러시아? 맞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한민국이 무려 세계 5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우리가 자랑스러워 해야 할 한국 군사력의 위상, 그리고 그 배경이 되는 Global Firepower Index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Global Firepower는 전 세계 145개국을 대상으로 전통적인 군사력을 평가하는 국제 분석 플랫폼입니다. 여기선 단순히 탱크 몇 대냐 같은 숫자뿐만 아니라 예산, 물류, 자원, 지리적 위치, 병력 구조 등 60가지 이상의 항목을 바탕으로 종합 점수를 매깁니다. 이 점수를 Power Index라고 부르며 이 수치가 0에 가까울수록 군사력이 강한 국가로 간주됩니다. 자, 그럼 2025년 Global Firepower 기준 탑10 강대국을 한번 보실까요? 1위는 당연히 미국. 0.0744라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2위는 러시아, 3위는 중국. 전통 강호죠. 그 뒤를 인도, 그리고 대한민국이 차지했습니다. 한국은 5위 Power Index 0.1656. 놀랍게도 영국, 일본, 프랑스보다도 앞서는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은 걸까요? 먼저 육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K-9 자주포, K2 전차는 기술력과 실전성 모두 세계적 수준입니다. 공군은 KF-16과 F-35A를 보유하고 있으며 독자 개발 중인 KF-21도 향후 전력 상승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해군 역시 핵잠수함은 없지만 이지스 구축함, 상륙함, 잠수함 전력이 고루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미군과의 협력체계의 병역 기반 인프라도 긍정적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GFP가 완벽한 지표는 아닙니다. 핵무기는 평가에서 제외되며 전투 효율성보단 장비 수량 위주라 구식 장비도 가산점이 붙습니다. 실제로 북한도 30위권 안에 들며 정말 저게 맞나 싶은 의문이 제기되곤 하죠. 게다가 동맹체계, 사이버전, 정밀 유도 무기, 지휘체계 등 현대전 핵심 요소는 일부만 반영됩니다. GFP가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대한민국은 실질적인 군사력을 갖춘 국가이며 세계가 그 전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이만큼 성장해온 배경에는 기술, 노력, 전략 그리고 수많은 청춘들의 희생이 존재합니다. 자랑스러워도 좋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앞으로를 어떻게 준비하느냐겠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